안녕하세요. 장영숙 강사입니다. 자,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등배 운동입니다. 자, 근력 운동인데 등배 운동, 자, 복부와 등살 빠지는 효과가 있을 뿐만 아니라 탄력성도 있습니다. 저랑 함께 1절 15 모이면서 자, 설명과 함께 역시 자, 음악 틀어서 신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기이한 별빛을 따라 가는 길을 돌아서 보니 서늘한 바람 속으로 스쳐가는 많은 기억들 밤은 왜 머무르질 않나. 아름다운 나라들이여, 나는 또 밝아온 그대 외로운 강물을 흘러 바다의 품에 안기다오.
얼마나 먼 길을 왔던가. 험난하고 머나먼 길을 견뎌내지 못할 일들도 우리 함께 이겨냈다오. 나 이제 이 바다를 지나 펼쳐진 저 넓은 세상에 이제는 외치고 싶어. 외로운 강물을 흘러 바다의 품에 안긴다오.
자, 설명을 그러면 제일 중요한 거는 자, 등배 운동이기 때문에 최대한 할 수 있는 만큼 배를 등 쪽으로 최대한 수축 이완을 반복합니다. 그래야 많이 살을 뺄 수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동작은 자, 한 동작에 8카운트 8번씩 하는데, 자, 다리를 11자 어깨 넓이 조금만 더 벌린 상태에서 중요한 거는 상체. 자, 상체를 최대한 움직이며 무릎이 자동으로 옵션으로 따라갑니다. 이때 배를 등 쪽으로 최대한 수축했을 때, 자, 등이 볼록하게 배꼽 등 쪽으로 수축해야 됩니다. 할 수 있는 만큼만 최대한 하시면 도움 될 것 같습니다. 자, 양팔을 손가락 벌리면서 중요한 거는 등배 운동입니다. 등배 운동. 배를 등 쪽으로 카운트. 자, 그 다음 동작. 자, 어깨에서 앞으로 최대한 뻗어야 돼. 배를 등 쪽으로. 다음 동작 세 번째. 자, 네 번째 동작은 팔 굽혀서 팔 근력 운동. 아시겠죠? 자, 위에서 만세한 상태에서 손 flex. 역시 배꼽 등 쪽으로 수축. 수축. 자, 다음 동작. 다시 아래에서 내려가서 배를 등 쪽으로. 자, 그 다음. 자, 이 동작을 네 번 좌우로. 좌우로. 자, 다음 동작은 양팔 기업해서 팔꿈치 모으는 거. 역시 배를 등 쪽으로. 8카운트. 자, 합장 한 손 내리면서 8카운트. 다음 동작은 대각선 사선에서 손목 붙이면서 터치 사이드로 좌우로 합니다. 좌우로. 아시겠죠? 자, 그 다음 동작 배를 등 쪽으로 팔 접고 펴기를 합니다. 자, 그 다음 동작은 무릎을 바깥쪽으로 했을 때 바깥쪽. 첫 번째에서는 11자, 두 번째 갔을 때 무릎을 아웃시킵니다. In out 바깥쪽으로. 역시 양팔 사이드 접고 펴기를 반복합니다. 반복, 반복입니다. 그 다음 동작, 동작이 많지요? 한 동작에 카운트씩 따라 하시면 돼요. 따라 하시면 됩니다. 좌우로 역시 만세에서 up and down. 자, 역시 팔 굽혀서, 자, 하체는 무릎 굽히면서 up down, up and down. 앞으로 8카운트입니다. 그 다음 접고 펴기 좌우로 접고 펴기. 자, 한 동작에 카운트 8번씩 하기 때문에 보면 쉽게 따라 할 수 있는 동작들입니다. 동작은 많아 보여도 쉬워서 충분히 따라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음악과 함께 저랑 해보실까요?
자, 배에 힘 딱 주시고 등배 운동. 자, 배를 장축 중요합니다.
희미한 별빛을 따라 가는 길을 돌아서 보니 서늘한 바람 속으로 스쳐가는 많은 기억들 밤은 왜 머무르질 않나. 아름다운 나날들이여 나는 또 밝아오는데 강물은 흘러 바다의 품에 안기고
얼마나 먼 길을 왔던가.
Bring it on, bring it on down, shake that ass, jump up and down.
험난하고 머나먼 길을
To my feeling, I'm move to the beat, show me what you got.
견뎌내지 못할 일들도
Keep dancing all night long, all the ladies turn me on.
우리 함께 이겨냈다오.
Keep moving, go with the flow,
이제 긴 밤을 지나 펼쳐진 저 넓은 세상에 이제는 외치고 싶어. 외로운 강물은 흘러 바다의 품에 안긴다오.
The world always shine. You're gonna be always mine. 내 곁에 있는 널 보면 떨리는 나의 가슴. You're here, baby, right by my side. Feel like I'm in a paradise. 손잡고 나와 달려 둘만의
둘, 셋, 넷.
긴 방황을 지나 펼쳐진 저 넓은 세상에
이제는 외치고 싶어. 외로운 강물은 흘러 바다의 품에 안긴다오.
또 불어다오. 아름다운 나의 세상에 나는 또 밝아오는데 외로운 강물은 흘러 바다의 품에 안긴다오. 바다의 품에 안긴다오.
자, 덤배 운동은 여기까지 하고 간단하게 스트레칭으로 마치겠습니다. 자, 양손 머리로 만세, 어깨 시원하게. 자, 고개 아래로, 고개 뒤로, 고개 아래. 자, 오른쪽 목 돌리기 천천히 한 번만 합니다. 반대로. 자, 어깨 한번 돌리시고 하나, 둘, 셋, 넷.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자, 손목 발목 틀어주시고 기합 잡습니다. 하나, 둘, 셋. 에이. 하나, 둘, 셋. 에이. 하나, 둘, 셋. 에이. 하나, 둘, 셋. 에이. 자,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